안녕 친구들. 오늘은 산속 깊은 숲에서 일어난 신기한 이야기를 들려줄 거예요. 착한 나무꾼이 연못에서 도끼를 잃어버렸는데 그때 짜잔! 멋진 산신령이 나타났어요. 우리 같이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? 귀 쫑긋! 옛날 옛날 아주 오래전 푸르고 조용한 숲속에 착한 나무꾼이 살았어요. 이 나무꾼은 매일같이 산에 올라가 열심히 나무를 하며 살았지요. <laughs> 오늘도 나무를 열심히 해볼까? 나무꾼은 도끼를 들고 산을 올라가 큰 나무 앞에 섰어요. 톡, 톡, 탁 하고 도끼질을 하는데 그만 툭! 도끼가 손에서 미끄러져서 연못 속으로 붕덩 빠지고 말았어요. 어휴, 내 도끼. <laughs> 내가 가장 아끼는 도끼인데. 나무꾼은 연못가에 쭈그리고 앉아 눈물을 흘렸어요. <laughs> 어떡하지? 그때 연못이 반짝반짝 빛나더니 후 하는 바람소리와 함께 산신령이 나타났어요. 머리는 하얗고 옷은 반짝반짝 금빛이었지요. 착한 나무꾼아, 무슨 일로 울고 있느냐? 산신령님, 도끼가 연못에 빠졌어요. 매일매일 일하던 소중한 도끼인데 말이에요. 산신령은 고개를 끄덕이더니 연못 속으로 쏙 들어갔어요. 그리고 잠시 후에 반짝이는 금도끼를 들고 나왔어요. 이 금도끼가 네 도끼냐? 나무꾼은 눈을 동그랗게 뜨고 말했어요. 아니요, 제 도끼는 금도끼가 아닙니다. 산신령은 다시 연못 속으로 들어갔어요. 그리고 이번엔 반짝이는 은도끼를 들고 나왔지요. 그럼 이 은도끼가 네 도끼냐? 나무꾼은 고개를 저으며 말했어요. 그것도 아닙니다. 제 도끼는 그냥 평범한 쇠도끼입니다.
산신령은 웃으며 다시 연못 속으로 쏙 들어가더니 진짜 쇠도끼를 찾아주었어요. 그리고는 말했어요. 너는 참 정직하구나. 그래서 금도끼, 은도끼, 쇠도끼 모두를 너에게 주마. 나무꾼은 깜짝 놀랐지요. 어, 정말요? 감사합니다, 산신령님. 그날부터 나무꾼은 더 열심히 일하며 마을 사람들에게도 착하게 잘 대했어요. 마을 사람들도 정직한 게 제일 중요해 라고 배우게 되었지요. 그런데 그 마을에 욕심 많은 나무꾼도 살고 있었어요. 그는 이 이야기를 듣고 연못으로 달려갔지요. <laughs> 나도 도끼를 좀 빠뜨려야지. 욕심 많은 나무꾼은 일부러 도끼를 던졌어요. 붕덩! 산신령이 나타나 이번에는 이 금도끼가 네 도끼냐? 라고 물었어요. 욕심쟁이 나무꾼은 눈을 반짝이며 네, 내 도끼예요. 그 도끼는 바로 내 도끼예요. 거짓말을 했어요. 그러자 산신령은 인상을 찌푸리며 말했어요. 거짓말을 하는 자에게는 아무것도 줄 수 없느니라. 그리고는 아무 도끼도 주지 않고 사라져버렸어요. 욕심쟁이 나무꾼은 울상이 되었지요. 하, 어쩌지? <laughs> 그 뒤로 마을 사람들은 항상 정직하게 말하고 행동했어요. 거짓말을 하면 아무것도 얻을 수 없다는 걸 깨달았거든요. 우리 친구들도 어떤 일이 있어도 정직하고 착한 마음을 꼭 간직하기예요. 그럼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요. 안녕. 바람 먹고 구름 뿅.